그러면 쏴. 쏴, 쏴, 쏴. 저거 쏴. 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.
별로 올 것 같은데?
기절, 기절, 기절. 사망.
또 와, 또 와, 또 와, 오른쪽, 오른쪽! 한 명 해도 개딸피.
아, 아깝다. 저 차 터뜨릴
쟤네 차 연. 와우, 개꿀 사키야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지나 가버리지. 왜, 왜 내리는 거야? 지나가란 말이야. 지나가란 말이야. 지나가라고.
끝났네 거.
사망. 집 가, 있다. 고라니 하나 있다. 박아라. 따! 더블 킬.
뭐야,
<laughs>
뭐야? 위에 나무 벨
나 맥크리. 두 명 기절. 오른쪽으로 돔, 오른쪽으로 돔. 아, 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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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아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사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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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망.
나이스.
어, 쟤 나 쏜다.
나.
사망. 아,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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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나이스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쟤 기절.
나이스. 오른쪽 나무 둘. 하나 더 오른쪽 나무 둘.
두 명, 두 명 기절, 두 명 기절.
어, 어. 거기 그쪽 둘, 둘.
킬했다.
그쪽 둘이다.
세 명 기절, 세 명 기절, 세 명 기절.
쟤 왼쪽에서 들어온 놈들 다 죽였디.
또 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 밑에, 밑에. 고라니 밑에, 밑에, 밑에. 어, 거기.
지금 보고 있어.
나이스.
내 킬.
끝. 아, 이게 안 죽었는데.
하나 기절. 컷. 다시야, 다시야. 헤드샷. 운전자 헤드. 운전자, 운전자 헤드. 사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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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망.
다 죽였다, 다 죽였다.
하나 기절. 나이스, 나이스. 하나 기절.
오른쪽! 한민아 오른쪽! 나이스! 아.
아니, 이거는, 아니.
아, 여기 있다. 기절. 덤프 트럭 뒤에 하나 더. 두 명 기절, 두 명 기절.
왼쪽으로 돈다.
내려, 오, 저기 있네.
끝났죠? 우생.
야, 나 오 분 남았다는데?
충전해. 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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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까 그 집 가서 충전해.
어, 나 문 닫는다, 꺼져. <laughs> 못 때릴 거야?
내가 내가 숨겨드림.
이분 발목이 개, 되게 여느 가녀린데.
와, 절대 모르지 여기 있는 거. 절대 몰라, 절대 몰라.
근데 이러고 <laughs> 이러고 절대 모른대 씨.
절대 몰라, 절대 몰라. 도망 도망간다, 도망간다, 도망간다.
뭐야, 얘 왜 이렇게 못 때려?
나이스! <laughs> 나 처리하러 간다. 지금 지금 처리하러 간다. 그거 처리하러 간다.
뭐 도망 못 가겠지 뭐. 난 총바로 가야.
Fire! Fire!
진짜 죽는다 진짜.
이 배율 사 배율이면 사 배율.
우리 전체
사 배율.
그렇지?
사 배율 사 배율 주세요. 사 배율. 사 사 배율 주세요.
내가 다 먹을 건데?
사 배율 제발 주세요. 사 배율. 뱀.
에이케이 먹을 사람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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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저요, 저요, 저요. 제가 먹겠습니다. 저요.
근데 이미 내가 먹었다.
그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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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차 먹으실 분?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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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거의 땡깡 파밍. 제가 먹겠습니다. 저요. 제가 먹을 수 있어요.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냠냠. 감사합니다.
어, 뭐야. 친절하시네.
뭐야? 우와! 우와! <laughs>
뭐 하는 거야? 혼모노다 진짜.
기절, 기절, 기절. 한 명 기절. 우리 못 보고 지금 싸우고 있네.
있어 그냥. 야 여기 파밍 안 됐는데 근데? 야 여기 파밍 안 됐어.
어, 나 죽였어.
여기. 아 여기 쓰레기통이라 파리 소리 때문에 사운드 못 들음. 헤드셋 뺨.
에스이 쪽에서 파리 소리.
아, 확인 확인 확인. 쏠게.
어.
<laughs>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 <laughs> 잡았어 잡았어.
기절임, 기절임, 기절임.
아니 아니 아니. 사망 사망.
사망하고.
듀오 없어 듀오. 보급품 사운드. 백이십 방향. 확인 쏠게.
어, 거기, 거기.
<laughs>
어, 그러네. 시원한데?
적절 수준을 뛰어넘으면서 완전 쓰레기인데.
이야, 완전 평지인데, 이거?
좀 크게 돌아갈까? 시간 많은데.
<laughs> 진짜 네 명 인성 오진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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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누가 돌뿌리를 놨어?
쏜다 쏜다 우리 쏜다.
여기 아주.
어, 깜짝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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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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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여기 이 층, 여기 이 층, 여기 이 층, 여기 이 층.
이 층 있어?
간다 간다 간다. 이 층 있지 확실하게.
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 자, 숭어 꼴등 죽어라. 씨.
<laughs> 아, 지금까지 백업 테스트였습니다. 꼴등인, 꼴등인 숭어를 처단함으로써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야, 멀리 있는데, 멀리 있는데 어떻게 오라 그래? 억울합니다, 저는. 그러지 마세요. 그러지 마세요.
이 만약에 저게 실제 상황이었다. 팀원이 죽었다. 억울합니까? 억울할 시간이 있어요. 죽었는데.
아니, 그건 아니지만은, 저, 저도 파밍,
반, 반, 반성, 반성해.